안녕하세요. 난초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품종은 명명품 6품종입니다. 종자목 해볼만한 종자를 올려놓았습니다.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개백입니다. 황복륜하고요. 촉수는 4촉에 자마 2개 있고 사이즈는 16에 1.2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늬도 잘 들어있고 잎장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작은 촉수만 더 몇 촉 늘리시면 작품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작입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한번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가격은 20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배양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약간의 탄화는 있지만 뿌리들은 튼튼하고 건강하고요. 자마도 잘 달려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산홍입니다. 홍화고요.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하나 있고 사이즈는 12에 0.5입니다. 보시면 산홍은 잘 나오지 않는 희귀한 종입니다. 예전에는 많은 거래가 됐던 난초지만 지금 현재는 산홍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꽃도 괜찮고 해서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올려놓았습니다. 잎장에 살짝 까만 점 한두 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쪽수만 더 몇 촉 널리셔서 꽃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있는 난초가 아니라서 이번 기회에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촉수만 더 몇 촉 늘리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시고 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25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배양하신 데는 큰 지장은 없고요. 뿌리도 튼튼하고 괜찮습니다. 신화도 잘 달려 있고요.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동년입니다. 3반 두하고요. 촉수는 올려놓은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사이즈는 10에 0.6에서 0.7입니다. 보시면 잎장 무늬들은 있고요. 전체적으로 까만 점들이 있습니다. 잎장도 잘린 부분들도 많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놓았습니다. 배양하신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촉수 받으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가격은 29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깔끔하고요. 약간의 탄화는 있지만 배양하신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보시면 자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열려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대황입니다. 대륜황화고요. 촉수는 6촉에 발부 하나, 자마 3개 있고 사이즈는 23에 0.8입니다. 대황은 대륜의 진성황화로 꽃잎마다 화려하게 잘 발환되어 있어 개나리빛으로 화려하고 시원하게 나오는 꽃입니다. 요새는 잘 주변에서 보이지 않는 난초입니다. 흔하진 않고요. 촉수도 지금 6촉이다 보니 몇 촉만 더 널리셔서 작품을 만드셔서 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상처 없이 좋습니다. 좋은 기회에 한번 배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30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뿌리는 튼튼하고 단단하고요. 배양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자마들도 깔끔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유달산입니다. 단엽 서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 사이즈는 11에 0.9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요. 작도 괜찮습니다. 쪽수만 더 몇 장 넣으셔서 작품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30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기회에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약간의 탄화는 있지만 배양하신 데는 큰 지장은 없고요. 뿌리들은 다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자마도 깔끔하게 잘 달려 있고요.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다원입니다. 도화 소심이고요. 촉수는 4촉이고요. 사이즈는 17에 0.9입니다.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아주 깔끔하고 작도 좋습니다. 촉수만 몇 촉 더 늘리셔서 배양하시면 멋진 작품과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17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좋은 기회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약간의 탄화는 있지만 뿌리들은 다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난초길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십시오.